안녕하세요, 모란베플입니다. 오늘은 인형이 아니라 음, 피규어가 타고 있는 장난감을 새로 개봉해 볼 텐데요. 어서 만나볼게요. 닌텐도 스위치용 어, 정식 이름이 뭐지? 마리오 카트 라이브 홈서킷이라는 게임을 구했습니다. 갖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시겠지만 저희가 이걸 구하고 나서 촬영을 미루느라고 조금 늦게 개봉을 해보게 되었네요. 이거 얼른 개봉해서 돌리하우스 인형 카페에서 운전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어, 뭔가 굉장히 독특하다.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하고 카트를 충전하고. 우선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하자. 한 번, 두 번 사용 써있어. <laughs>
시간 관계상 미리 다운로드를 받아놨습니다.
와우. 뭐야, 구성품 이게 다요? 아, 아, 여기 더 있구나. 오, 얘가 그 카트구나. 어, 생각보다 무겁다. 보기에는 굉장히 그 플라스틱 덩어리처럼 생겼는데, 오, 아, 제대로 카트네. 약간 묵직한. 아, 근데 진짜 인형을 뺄 수가 없구나. 저는 사실 요거 위에 타고 있는 루이지를 어, 빼고 여기다 다른 인형을 혹시 끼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완전히 일체형이네요. 그 의자 안에 파묻어져 있어. 여기는 자, 어느 장소든 서킷으로 만들어주는 뭔가 종이들이 많은데, 아니 이거를 기계가 읽는다고? 아, 아, 이렇게 조립해서 그러면은 여기 밑에도 조립을 해서 세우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종이로 된 거를 미리 알고 있긴 했지만 너무 약할 것 같다. 남자애들이 있는 집들은 이거 조금만 하다 다 부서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파란색.
숫자가 다 써있네. 삼 번, 사 번.
아, 그래? 아, 그럼 순서대로 놔야 되는 거구나. 노란색 이 번. 나는 혹시 이 동그란 게 센서가 아닐까 생각했는데 그냥 단지 꺾어지는 관절이었구만. 일 번. 그럼 얘네는 옆에 세우는 그냥, 어머나 참 허접하게 생겼네. <laughs> 근데 이거를 처음 지금 조립을 하는 건데 벌써 망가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너무 약하다, 종이라서. 이거 좀 어떻게 튼튼한 걸로 좀 만들어주지 참. 그리고 카트에 카메라가 달려있어요. 요거 때문에 비싼 거겠죠? 여기 조그마한 버튼이 있길래 그냥 무심코 눌러봤는데 여기 불이 켜지네요. 어, 닌텐도에 연결을 해서 어떻게 작동을 하는 건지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우선 매장에 켜져 거 <laughs> 스위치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마리오 카트 라이브 홈서킷이라는 게임을 실행을 하겠습니다. 아마 이거랑 연결하는 게 나올 것 같은데, 실내에서 사용해 주십시오. 카트를 어, 다 못 읽었어. 게임 시작하기. 먼저 카트를 연결해 볼까요? 오케이. 전원을 켜주세요라고 나오는데 이미 전원, 전원을 켰으니까 다음으로 카트의 카메라 큐알코드를 비춰주세요? 진짜?
오, 아, 이렇게 연결하는 거구나. 우와, 신기하다. 카트를 업데이트하고 있대. Success. 어, 그리고 얘가 루이지 카트라서 여기 화면에도 루이지 보여요. 오. 그럼 카트를 바닥에 두고 다음으로 진행해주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요 카트 바닥에다 두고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게이트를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앞뒤는 상관없겠지? 출발 시점! 유림은 들어와서 여기서 출발. 아, 일이 보이게 놔야 되는 건가? 아, 그렇구나. 일 번. 여기서 우회전을 꺾으라고 표시를 해준 다음에 중간에다가 이 번을 놓겠어. 우회전, 그 다음에 이 번을, 그럼 여기쯤 이 번 놔도 되겠지? 요렇게. 그리고 한참 돌아서 와서 이쪽으로 가시오 표시 한번 해주고, 게이트를 삼 번을 여기쯤? 삼 번. 그리고 마지막 사 번을 돌아서 여기. 짠! 그럼 이렇게 돌아서 다시 일 번으로 돌아오는 거 아닐까? 자, 이제 출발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록색 루이지입니다. 나는 지금 한 대가 있으니까 싱글 플레이 선택. 어, 진동 왔어 방금. 오, 오, 우리 지금 여기 보인다. <laughs> 거인이 된 것 같아 우리. 드라이버의 라이선스를 딴다고? 주변이 안전한지 확인한 뒤에 운전해야 돼. 어, 여기 화면에 여기 뭐지? 어디 놓는지 바로 보이니까 신기하다. 오, 자, 우와! 일 번이라고 뜨네? 아마 이 그림을 읽는 것 같아. 엑셀이 이거고. 아, 아, 우와! 이거 지금 보여요? 화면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바퀴가 회전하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 상태로 엑셀, 브레이크는, 오, 후진도 돼. 후, 후진할 때 뒤에 쳐다본다. <laughs> 어우. 아, 이제 연습이니까 난 그냥 이 자리에서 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지금 자꾸 실제를 쳐다보게 돼가지고 낯설긴 한데. 오, 우리 매장 왜 이렇게 넓어 보이지? 이야, 달려. 아, 렉이 있었어 방금. 어? 오, 우와, 신기하다. 오, 오, 우리 보여. <laughs> 어, 이상해. <laughs> 자, 마지막 사 번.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야!
술 취했어?
<laughs> 오늘 이렇게 마리오 홈서킷 처음으로 개봉해서 플레이 해봤는데요. 그냥 카트 게임들은 곧잘 하긴 했었는데 이게 자꾸 무의식적으로 얘를 쳐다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봐야 하는데 자꾸 얘를 쳐다보면서 약간 멀어지면은 렉이 걸리기도 해서 플레이하는데 조금 애로사항이 있긴 했지만 조금 연습을 해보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깨달은 거는 이 서킷을 만들어 놓고 그 가운데에 서서 렉이 안 걸리게 좀 멀어지지 않게 플레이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 둘이서 같이 플레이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아니면 셋, 넷도 같이 하면 더 좋겠죠? 앞으로 다양한 곳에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걸로 재밌게 놀겠습니다. 안녕!